따뜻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방한 슬리퍼를 꼭 경험해보세요. UGG 타스만 체스넛 블랙 남성 양털 양모 방한 겨울 슬리퍼는 부드러운 스웨이드와 가죽 소재로 만들어져 뛰어난 내구성과 고급스러움을 자랑하며 내부 기모 안감이 발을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과 도톰한 쿠션감 덕분에 안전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며 넉넉한 사이즈로 누구나 쉽게 신을 수 있어요. 쫀쫀한 착용감과 신축성, 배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디자인으로 찬바람 걱정 없이 겨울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촉감이 부드럽고 따뜻하며 착용감이 좋아서 매일 신게 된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갖춘 이 슬리퍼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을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